안녕하세요. 전자매TV입니다. 바쁘게 살다 보면 진짜 대충 먹게 되는 경우가 많죠. 늘 인스턴트를 달고 살고 육식 위주의 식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곧 몸무게 앞자리도 바뀔 것 같은데 몸 건강 신경 쓸 때가 왔습니다. 가장 좋은 건 탄단지 밸런스를 맞춘 식사를 먹는 거예요. 신선한 야채를 챙겨 먹고 여유만 있다면 저도 늘 건강하게 먹고 싶어요. 하지만 시간이 없는 워킹맘입니다. 채소의 본질을 담은 영양제를 챙기기로 했어요. 하루 두 알로 챙기는 그래니샐러드 VPL정입니다. 패키지도 초록초록해서 너무 예쁘죠? 그래니샐러드 브랜드는 1934년부터 이어져 온 전통 레시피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건강식품입니다. 패키지에 그려진 논나 로사 할머니 일러스트처럼 할머니가 챙겨주는 건강한 밥상 철학을 담고 있죠. 제품은 총 60정이에요. 1일 2정만 섭취하면 됩니다. 즉, 한 달 동안 꾸준히 채소를 압축해 먹는 습관을 만드는 셈이에요. 그래니 샐러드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하게 야채를 농축한 영양제가 아니라 5가지 컬러푸드의 피토케미컬을 균형 있게 담았어요. 평소에 고기 위주 식사를 많이 하거나 하루 세끼 야채 챙기기 힘들 때는 늘 들고 다니면서 챙겨 먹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5가지 컬러푸드의 피토케미컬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초록채소 브로콜리입니다. 중년 건강을 위한 설포라판이 있고요. 두 번째 채소는 주황채소 단호박 당근이에요. 피부 생기를 살려주는 베타카로틴이 있어요. 세 번째는 빨간 채소 토마토와 비트입니다. 활력을 위한 라이코펜이 들어있어요. 네 번째는 보라채소로 보라 양배추나 가지입니다. 맑은 컨디션을 위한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어요. 마지막으로 흰색 채소 양파, 마늘은 체내 균형을 돕는 알리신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는 기본이고 비교적 부담 없이 장기 복용하기 좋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저는 고기파라 샐러드는 늘 마음만 먹고 지나쳤던 타입인데 최근 생활 습관을 바꾸면서 운동도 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있어요. 맨날 까먹을까봐 출근 전 아침에 2개씩 먹고 있어요. 사이즈도 부담 없어서 쏙 넣어 먹기 좋고 먹고 나면 채소 특유의 풋풋한 향이 살짝 느껴지지만 거부감 없고 깔끔한 편이에요.
35만 미세 야채 파우더 블렌딩이라 그런지 속이 편안하고 소화에 무리가 없었습니다. 일반 야채 주스는 자극적일 때도 있는데 이건 부드럽고 간편해서 꾸준히 먹기 좋아요. 평소 과일 채소 섭취량이 적은 분이라면 2주 이상 꾸준히 먹으면 좋으실 거예요.